오늘 말씀은 시편 삼십구 편 일 절부터 십삼 절, 제목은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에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사람이 행하는 실수 가운데 가장 흔하면서도 가장 치명적인 것이 입의 말이라고 하겠습니다. 말 한마디에 천냥 빚을 갚을 수도 있고 반대로 말 한마디에 공든 탑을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입의 말은 신중해야 하는데 내 입에서 나가는 순간 남이 듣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무리 쥐도 새도 모르게 속삭인다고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내 입을 떠나는 순간 남들에게 들어갈 확률이 오만 팔천 퍼센트라고 생각하면 자연히 조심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하기 때문에 우리의 말은 좋은 말, 긍정적인 말, 생명의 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마음이 상하고 억울한 일을 당했다고 해도 말만은 정화시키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에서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겠다고 했습니다. 만약 내가 악인보다 더 강하다면, 악인을 향해 마음껏 퍼부을 수 있는 상황을 맞았다면 아마도 그 입을 닫고 있기가 힘들 겁니다. 반대로 악인보다 약하다면 그 앞에서 함부로 말을 하지 못할 겁니다. 대신에 그 사람이 없는 곳에서 자신과 처지가 비슷한 사람과는 마음껏 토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것도 결국은 부메랑이 되어 나에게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억울한 마음을 어떻게 풀라는 거냐고 반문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론은 하나님 뿐입니다. 하나님과의 일대일의 관계에서는 마음껏 외쳐도 됩니다. 골방을 찾든지 기도원을 찾든지 자신만의 장소에서는 얼마든지 부르짖어도 됩니다. 다만 남들이 들을 수 없는 곳에서 말입니다. 그것이 궁극적으로는 자신에게 이익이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정말로 성인 군자가 아니고서야 어떻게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믿음 생활이 힘든 것이고 성숙한 믿음을 만들어가는 것이 쉽지 않은 것입니다.
다윗은 입에 재갈을 물리겠다고 했지만 그로 인해 그의 마음이 결코 편치 않았습니다. 이 절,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하도다. 그렇습니다. 선한 말을 하다 보면 악한 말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한 말까지 참았더니 속에서 견딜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지 않겠습니까? 속에서 불이 일어나고 답답하여 견딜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주님의 제자가 되기로 했으니 말입니다. 인생은 어떤 존재입니까? 오 절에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헛사뿐이니이다. 이런 존재입니다. 더 이상 정복할 땅이 없어서 눈물을 흘렸던 알렉산더도 그의 삶이 삼십 대 초반에 끝날 줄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제국도 허상이며 정복자도 허상인 것을 말입니다. 그것이 유한한 인생의 근본입니다. 다윗은 계속해서 사람은 그림자와 같고 헛된 일들로 소란한데 쌓은 재물을 누가 가져갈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열왕기서를 보면 솔로몬의 모든 그릇은 정금이었고 은은 쳐다보지도 않을 정도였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보물이 바로 그의 아들 르호보암 때에 애굽에 다 빼앗기고 맙니다. 정말로 화무 십일홍 그 자체를 보여줍니다. 이런 것을 통해 제국도 제왕도 소시민의 한 사람도 그 모든 주권이 주께 있음을 알게 합니다. 십일 절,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좀먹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벌레로 헤롯을 하루아침에 제거하신 하나님의 역사하심, 세상 모든 것을 좀먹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헛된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선 창조주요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해야 합니다. 우리의 입을 통해선 주의 의를 선포하고 삶을 통해선 하나님을 증거하는 거죠. 오늘도 우리 모두 그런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